안녕하세요. florist 꽃빛입니다. 오늘은 오월 사일 화요일 비가 오고 있네요. 어버이날 꽃상품을 만들면서 판매하고 있어요. 아이비 뿌리를 깨끗하게 씻어서 화병꽂이에 소재로 함께 쓰려고 합니다. 예쁜 디자인 쇼핑백에 완성을 했어요. 꽃다발처럼 똑같이 잡으시면 되고요. 감사장도 인쇄물도 함께 붙이니 이 또한 색다르네요. 만원권 스무 장으로 용돈 장식도 해볼게요. 주문권입니다. 꽃다발 하단에 넣은 것은 아이비입니다. 뿌리가 씻어도 하얗지는 않아요. <laughs> 꽃이 시들면 부모님께서 아쉬워하실까봐 수경 재배를 좀 더 하시는 시간을 드리고 싶어요. 용돈이 드러나 보이는 것이 부끄러워하셔서 리본을 핫글루로 처리한 후에 어버이날에 어울리는 목화와 실크 카네이션으로 마무리했어요. 화병이 작아도 꽃은 좀 많이 들어가네요. 수줍게 꽃을 드시네요. 보라보라한 색감의 꽃다발, 어머님께서 보라색을 좋아하시나 봐요. 십오 분 만에 급제작 꽃바구니입니다. 후다다닥 만들어야 되죠. 카네이션 화분이 예쁘게 나왔어요. 완성품으로 올해는 조금 쉽게 갈까요? 김순남 엄마 감사합니다. 김순남 엄마 감사해요. 덕분에 저희들은 잘 지내고 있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